접근 방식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제 방향으로 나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 사업에 맞게끔 시설 투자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논리를 좀 만들어서 드려요. 제가 이제 천안의 서부역에 정말 그 낡은 모텔들이 즐비해 있는데 객단가 막 3만 원짜리 그런 상권들 있잖아요. 그런 상권들에서 객실을 통합해보자 라고 했었던 그런 제안을 드리는 것도 결과적으로 34객실을 25객실로 통합하니까 8천만 원 가까이 매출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것처럼 입지가 안 좋다라는 얘기는 수요가 많이 빠졌다라는 얘기고, 수요가 많이 빠졌으면은 반경에서 우리가 끌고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수요는 있나? 그럼 그 수요들을 데리고 오려면 우리는 어떤 공간을 만들어야 되지? 이런 식으로 이제 상권마다 로직을 또 만들 수가 있거든요. 당연히 이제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 리스크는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리스크가 높으면 그만큼 성공했을 때 리턴도 높은 거라서 그거에 맞게끔 제가 제안을 좀 드려요. 몇 번 그게 성공하다 보면 어느 정도 공식이 돼요. 그래서 이제 갖고 있는 공식이 있고 또 새로운 상권 만나면은 정말 이거는 비용을 최소화해서 투자해야 된다라는 현장도 있어요. 최소화해서 비용을 투자할 수 있는 현장이냐 아니냐를 또 보겠죠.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하나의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두고 이 사업에 어떤 예산을 투자했을 때 우리가 어떤 목표 매출을 끌어내야 되느냐, 그게 이제 성공 가능성이 있냐 없냐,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라는 방식으로 모든 프로젝트를 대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가 안 좋으면 입지가 안 좋은 대로 여기에서 해야 되는 솔루션을 도출하는 거, 그게 이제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